사람이 소나 양을 도둑질하여 잡거나 팔면 그는 소 한 마리에 소 다섯 마리로 갚고 양 한 마리에 양 네 마리로 갚을지니라. 도둑이 뚫고 들어오는 것을 보고 그를 쳐 죽이면 피 흘린 죄가 없으나 해돋은 후에는 피 흘린 죄가 있으리라. 도둑은 반드시 배상할 것이나 배상할 것이 없으면 그 몸을 팔아 그 도둑질한 것을 배상할 것이요, 도둑질한 것이 살아 그의 손에 있으면 소나 나귀나 양을 막론하고 갑절을 배상할지니라. 사람이 밭에서나 포도원에서 짐승을 먹이다가 자기의 짐승을 놓아 남의 밭에서 먹게 하면 자기 밭에 가장 좋은 것과 자기 포도원에 가장 좋은 것으로 배상할지니라. 불이 나서 가시나무에 댕겨 낯가리나 거두지 못한 곡식이나 밭을 태우면 불 놓은 자가 반드시 배상할지니라. 사람이 돈이나 물품을 이웃에게 맡겨 지키게 하였다가 그 이웃집에서 도둑을 맞았는데 그 도둑이 잡히면 갑절을 배상할 것이요, 도둑이 잡히지 아니하면 그 집 주인이 재판장 앞에 가서 자기가 그 이웃의 물품에 손댄 여부의 조사를 받을 것이며, 어떤 잃은 물건, 즉 소나 나귀나 양이나 의복이나 또는 다른 잃은 물건에 대하여 어떤 사람이 이르기를 이것이 그것이라 하면 양편이 재판장 앞에 나아갈 것이요, 재판장이 죄 있다고 하는 자가 그 상대편에게 갑절을 배상할지니라. 사람이 나귀나 소나 양이나 다른 짐승을 이웃에게 맡겨 지키게 하였다가 죽거나 상하거나 끌려가도 본 사람이 없으면 두 사람 사이에 맡은 자가 이웃의 것에 손을 대지 아니하였다고 여호와께 맹세할 것이요, 그 임자는 그대로 믿을 것이며 그 사람은 배상하지 아니하려니와, 만일 자기에게서 도둑 맞았으면 그 임자에게 배상할 것이며, 만일 찢겼으면 그것을 가져다가 증언할 것이요, 그 찢긴 것에 대하여 배상하지 아니할지니라. 만일 이웃에게 빌려온 것이 그 임자가 함께 있지 아니할 때에 상하거나 죽으면 반드시 배상하려니와 그 임자가 그것과 함께 있었으면 배상하지 아니할지니라. 만일 세 낸 것이면 세로 족하니라. 사람이 약혼하지 아니한 처녀를 꾀어 동침하였으면 납폐금을 주고 아내로 삼을 것이요, 만일 처녀의 아버지가 딸을 그에게 주기를 거절하면 그는 처녀에게 납폐금으로 돈을 낼지니라. 너는 무당을 살려두지 말라. 짐승과 행음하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라. 여호와 외에 다른 신에게 제사를 드리는 자는 멸할지니라.
너는 이방 나그네를 압제하지 말며 그들을 학대하지 말라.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였음이라. 너는 과부나 고아를 해롭게 하지 말라. 내가 만일 그들을 해롭게 함으로 그들이 내게 부르짖으면 내가 반드시 그 부르짖음으로 즘을 들으리라. 나의 노가 맹렬함으로 내가 칼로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의 아내는 과부가 되고 너희 자녀는 고아가 되리라. 내가 만일 너와 함께한 내 백성 중에서 가난한 자에게 돈을 꾸어주면 너는 그에게 채권자같이 하지 말며 이자를 받지 말 것이며, 내가 만일 이웃의 옷을 전당 잡거든 해가 지기 전에 그에게 돌려보내라. 그것이 유일한 옷이라. 그것이 그의 알몸을 가릴 옷인즉 그가 무엇을 입고 자겠느냐. 그가 내게 부르짖으면 내가 들으리니 나는 자비로운 자임이니라. 너는 재판장을 모독하지 말며 백성의 지도자를 저주하지 말지니라. 너는 내가 추수한 것과 내가 짜낸 즙을 바치기를 더디하지 말지며 네 처음 난 아들들을 내게 줄지며 네 소와 양도 그와 같이 하되 이레 동안 어미와 함께 있게 하다가 여드레 만에 내게 줄지니라. 너희는 내게 거룩한 사람이 될지니 들에서 짐승에게 찢긴 동물의 고기를 먹지 말고 그것을 개에게 던질지니라. 아멘. 출애굽기 전체는 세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일 장에서 십이 장까지는 애굽 땅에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출애굽한 사건 내용들이 담겨져 있고, 그리고 십이 장에서 십팔 장은 이제 이스라엘 백성, 출애굽한 백성들이 시내산까지 가는 과정, 그러니까 광야의 생활이 적혀 있고, 그리고 십구 장에서 이, 어, 마지막 사십 장까지는 이제 시내산에 도착한 백성들이 하나님으로부터 율법을 받는 장면으로 이렇게 세 부분으로 되어 있습니다. 오늘 읽은 우리가 이제 이십이 장은 십구 장부터 사십 장까지 하나님이 주신 율법, 십구 장에서 하나님이 명령하여, 어, 이제 시내산으로 모세가 올라가게 되고 이십 장에 십계명을 받게 되는데, 이 십계명과 이 주신 세세한 율법들은 분리된 게 아니고 사실은 다 관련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세세한 법을 추리면 이제 십계명이 되는데, 먼저 하나님이 십계명을 주시고 그리고 난 다음에 모세에게 그 십계명에 관련된 모든 내용들을 풀어서 이야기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십 장에 그렇게 그 십계명을 주시고 난 다음에 이 세세한 내용이 과연 모세가 시내산에서 세세하게 하나님의 명령을 받은 것일까, 내려와서 받는 것일까는 이 본문을 읽어가지고는 잘 알 수가 없습니다. 분명한 것은 하나님이 십계명을 주시고 십계명에 관련된 아주 세세한 부분까지를 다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일 장에서 이십삼 장까지는 이 십계명 중에 특별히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어떤 일상의 삶에 관련된 부분들, 하나님의 백성, 여기 뒤에 우리 이십이 장 뒷부분도 나와 있습니다만 너희는 내게 거룩한 사람이 될지니라고 삼십일 절에 말씀한 것 같이 하나님의 백성은 세상과는 달라야 되지 않냐. 너희는 내가 택한 백성으로서 이와 같은 내용들을 지키는 것이 나의 백성의 모습이다 라고 하여 교육하고 양육하기 위해서 마치 부모가 자녀가 바른 사람이 되도록 하기 위하여 어렸을 때 여러 가지 훈계의 말을 그 자녀가 조금은 어렵고 또는 조금은 익숙하지 않고 그리고 세상과는 똑같이 살지 않도록 뭔가는 좀 더 성숙한 바른 사람이 되도록 마치 부모가 기르듯이 하나님이 택한 백성들을 그렇게 잘 양육하고 기르기 위해서 주신 내용, 이게 바로 율법입니다. 그래서 사실 율법은 우리가 지키지 못해서 굉장히 부정적으로 생각하고, 그리고 율법은 그림자여서 실체인 그리스도를 나타나기 때문에 크게 우리에게 유익이 안 되는 것으로만 너무 이렇게 인식이 되는데, 원래 이 율법의 가장 중요한 아, 목적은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도록 하기 위해서 교육하는 것들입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유익하고 굉장히 필요로 했었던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이 시내산에서 임재하여 이렇게 율법을 주신 내용에 대해서 여기 이십 장 이십 절에 보면은 굉장히 참 중요한 표현을 하셨는데요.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이십 절의 말씀입니다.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이 임하심은 너희를 시험하고 너희로 경외하여 범죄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임재하여 율법을 주심은 너희를 시험하여 너희로 경외케 하나님을 알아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하고 이 땅에서 범죄하지 않도록 하시기 위한 목적이다라는 것을 표명하고 계십니다. 이게 굉장히 큰 이제 의도, 목적이기 때문에 지금 오늘 읽은 이십이 장의 내용은 도둑질하지 말라 하고 살인하지 말라와 관련되어진 두 내용에 관련되어진 내용을 구체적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도둑질을 하게 되면, 그래서 그것을 도둑질한 사람이 팔, 팔았거나 잡아서 죽여버리면 너희는 다섯 배로 또는 소는 다섯 배, 양은 네 배. 그런데 너희가 만약 도둑질한 걸 잡아가지고 그대로 갖고 있으면 그대로 그것만 준 게 아니고 갑절로 두 배를 내라. 왜냐하면 너희들은 그것을 도둑질한 것은 그 사람에 대한 이제 재산상의 손해도 있어서 그것을 그대로 주는 것도 있지만 그것을 안 해야 되잖아요. 잘못을 범한 거잖아요. 어찌되었든 배로, 갑절로 주인에게는 정신적인 부분까지 배상하는 부분도 있겠지만은 이 도둑질한 사람이 자신의 잘못을 깨달아야 됩니다. 자기에게 물질적인 손해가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도둑질한 것뿐만 아니라 갑절로 배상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의도하게 될 때마다 이런 모든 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반드시 그에 대한 상응하는 부분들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도둑을 보고 죽였는데 밤에는 괜찮아요. 안 보이니까. 근데 낮에는 죽이면 안 돼요. 낮에 피 흘린 것은 낮에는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죠. 그것은 그거 피 흘림의 죄가 있다. 그러니까 상황에 따라서도 어떻게 해야 될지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도둑이 배상할 것이 없으면 그 몸을 팔아서라도 종이 되어서라도 배상해라. 반드시 값을 찌러라, 치러라. 이런 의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자기의 가축이 의도하지 않게 남의 것에 손해를 주었을 때는 그 손해된 만큼의 갑절로 하는데, 다 갑절인데 가장 좋은 곳으로, 자기 밭과 포도원에서 가장 좋은 곳으로 그것을 갚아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 불로 혹시 남의 것을 태우더라도 반드시 그것은 배상이 되어야 된다라고 말합니다. 근데 물건을 또는 가축을 맡기거나 또는 빌렸을 때의 문제입니다. 어떤 사람이 멀리 떠나 맡겼을 때 그 맡긴 물건이 도둑질을 당했어요. 주인이 전혀 몰랐어요. 그러면 책임이 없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자기가 빌린 게 아니고 맡겨서 그 맡긴 자에게 도움을 주고 있는 상황에서 의도하지 않게 생긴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빌렸을 때는 그것에 대한 값을 책임을 져야 됩니다. 자기가 빌려서 갔으면 자기가 도둑질한 걸 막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것은 반드시 갑절로 책임을 져야 된다라고 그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런 내용들로 인해서 도둑질하지 말라라고 하는 내용의 구체적인 표현을 하고 있고, 그 다음부터 이제 살인하지 말라라고 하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살인하지 말라 한데 죽이라라고 하는 내용이 무려 세 가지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을 죽여야 되냐면 무당을 살려두지 말 것, 짐승과 행음하는 자는 죽일 것, 다른 신에게 제사 드린 자는 죽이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우리의 영혼을 살리기 위해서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영을 그들이 하나님을 벗어나 세상의 사람처럼 타락하는 것을 막기 위해서 주시는 그와 같은 내용이에요. 이게 살인하지 말라지만 사실은 죽여야 돼요. 왜냐하면 자신의 영을 살리기 위해서, 죽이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많은 백성의 죄가 죄를 짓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이와 같이 하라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재밌게 덧붙인 것은 지금과는 조금 다릅니다만, 약혼하지 아니한 사람과 동침하게 될 때는 납폐금을 주고 아내로 삼으라. 납폐금은 일종의 신랑이 신부 측의 부모님에게 주는 이제 그와 같은 돈인데 이것을 하고 아내로 삼으라는 겁니다. 처녀일 경우는 반드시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그에 따른 책임을 지는 자세가 옳다. 그런데 그 처녀가 결혼하기를 거부해요. 그 아버지가 거부해요. 그러면은 아내로 데려오지 말고 납폐금만 그 처녀에게 주는 것이 맞다. 지금의 이런 것은 좀 안 통하겠죠. 그죠? 이런 것은 좀 아니라고 보입니다만, 환경에 따라서 하나님의 살인하지 말라라고 할 때 손에게 다른 사람에게 해를 끼치는 모습에 대한 어떤 삯을 치러야 된다라는 걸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나그네를 압제하지 말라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나그네는 이방인을 말하는데요. 너희가 애굽 땅에서 이방인의 모습으로 나그네처럼 살았으니까 너희들도 그런 적이 있는데 너희 속에 있는 나그네를 대접하는 것이 옳지 않느냐. 그리고 너희 주변에 가장 약한 자라고 할 수 있는 고아와 과부를 압제하거나 해를 주지 말아라. 반드시 그들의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시고 응답하시리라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반응하시는 내용에 대해서 별로 말씀을 안 하시는데 이런 부분들은 반응하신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런 분들의 기도가 하나님을 움직이게 하는 엄청난 신원하는 기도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응답하시기 때문에 너희는 약한 자에게 고통을 주어 그들의 기도로 너희를 치시는 하나님의 징계가 있으니 절대 그렇게 하지 말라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난한 사람에게 옷을, 물건을 만약에 돈을 주면 이자 받을 생각하지 말고, 그리고 가난한 사람이 옷을 너에게 맡겨서 뭘 빌리거든 해가 지기 전에 그 옷은 주라. 여러분 얼마나 없었으면 옷을 줬겠습니까? 그러니 밤에 온도차가 심한 잠을 잘 때 추, 얼마나 춥겠어요? 그것을 반드시 밤에 돌려주라 라고 합니다. 이 전체는 결국 거룩한 자가 너희가 되기 위함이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은 믿음의 행함이 나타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백성으로답게 나타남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저 교회만 나오고 그저 나와서 기도만 하는 것으로 하나님의 자녀라 할 수는 없습니다. 반드시 이것이 삶에서 구체적으로 적용되어야 되는데 십계명이 이처럼 구체적으로 나오듯이 우리의 믿음의 삶도 구체적인 행함으로 나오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거룩한 자가 되었습니다. 성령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은즉 이 믿음의 삶이 구체적인 행함으로 드러나게 하여 주옵소서. 어떠한 일이 있어도 하나님 우리가 도둑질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남의 물건에 생명에 해가 되지 아니하는 믿음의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 정말 살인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나 우리의 영을 죽이는 수많은 우상을 섬기려 하는 많은 것들에 대해서는 우리가 강력하게 그 모든 것들을 주변의 환경에서 제하여 버리게 하여 주시고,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믿는 믿음의 삶을 살아 거룩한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